제가 한번, 저는 잠을 진짜 잘 자는 편인데 한 번 잠이 너무 안 오던 시기가 있었어요. 그 시기 때 막 인터넷에서 본 게 있는데 이렇게 누운 다음에 손바닥을 위로 하늘로 해서 이렇게 몸의 힘을 최대한 다 빼고, 진짜 다 빼고, 눈 감는 것도 힘줘서 감는 거 아세요? 그걸 그렇게 감으면 안 돼요. 그냥 최대한 눈꺼풀 이렇게 감거든요. 자려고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그냥 편하게 눈을 감은 다음에 그 몸의 모든 기운을 이렇게 공으로 뭉친다고 생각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흘러가지고 양 손바닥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약간 이렇게 그 잠 잘 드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누워서 몸의 모든 기운이 이렇게 흘러서 양 손바닥으로 간다. 손바닥이 따뜻해진다고 상상했다가 그게 또 다시 흘러서 발로 간다고 생각했다가 다시 흘러서 인중으로 온다고 생각했다가 이렇게 하다 보면 금방 잠 오던데, 네, 한번 도전해보시고 그게 아니더라도 오늘 밤은 평온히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깊이로 잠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꿀잠 주무세요.